아하!
Doctor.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예진산부인과 원장 오상현입니다. 지난 시간에 임신 중 카페인에 대한 일 편 강의를 했는데요. 일 편에서는 산부인과 교과서를 중심으로 어, 카페인이 태아와 임신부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결론적으로 카페인 섭취를 너무 많이 마시게 되면 임신부와 태아에게 해롭다. 그래서 일 일 이백 밀리그램 이내로 마시는 것을 권장하고, 그 이상 마실 경우에 유산이나 조산이나 태아 발육 지연, 즉 뱃속에서 아기가 잘 자라지 않는 그런 부작용들도 초래될 수 있으니 주의를 하라. 이런 내용들을 강의를 했죠. 오늘 이 시간에는 논문을 떠나서 일상, 일상 중에서 카페인 섭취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또 어떤 음식들을 주의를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을 미국 임신부 협회 홈페이지 내용을 리뷰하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임신부 협회 홈페이지에 보면 제목이 임신과 카페인. 근데 여기 나오는 커피잔, 우리가 보통 커피를 마시면은, 그리고 커피 하면은 이런 커피잔을 좀 떠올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이 커피잔이 바로 오 온스, 즉 백오십 밀리리터, 보통 우리가 임신 중에 몇 컵을 마셔야 되나요? 라고 했을 때 이 컵을 기준으로 한 컵, 두 컵 마시면 됩니다 라고 설명을 하기 때문에 이 컵을 잘 설명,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내용을 보면 임신 중 카페인의 영향에 대한 사실, 즉 팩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뭐 사실 또 가짜뉴스도 있고 진짜뉴스도 있고 막 이러는데, 이제 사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카페인은 각성제이자 이뇨제이다. 우리가 또 잠이 오거나 정신이 몽롱할 때 또는 아침에 출근해서 커피를 마시고 일을 하잖아요. 바로 각성을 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정신이 번쩍 들도록. 그래서 이런 각성제가 어떤 영향을 미치냐면, 음, 카페인이 각성제이기 때문에 혈압이나 심장박동수를 증가시킵니다. 근데 임신부는 임신 자체로 태아에게 혈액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심장박동수가 증가되어 있거든요. 근데 카페인을 마셔서 더 이렇게 뛰게 만들면 몹시 두근거림을 느낀다든지 심장에 부담되는 일이 되기 때문에 좀 해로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그 커피를 마시게 되면 이렇게 이뇨제로서 어, 소변을 자주 보게 되죠. 그래서 임신부의 수분이 몸에서 많이 빠져나감으로써, 어, 태아 쪽으로 피가 가는 태아 순환이라든지 산모의 장기에 돌아가는 장기 순환에 좀 불리한 작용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그리고 카페인은 태반을 지나 아기에게 전달된다. 어, 전달될 수 있죠. 그래서 아기에게 수면 패턴에 영향을 준다든지 정상 움직임 패턴에 영향을 준다. 사실은 이게 산부인과 교과서에 실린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러한 논문들이 또 여러 논문들에서 뭐 논란이 되고 있기 때문에 딱 이렇다 라고 결론 내릴 수는 없지만, 그냥 상식적으로 어, 조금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또 보고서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카페인은, 음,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 홈페이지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은 카페인은 커피 외에도 많다. 우리가 보통 카페인 하면은 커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그 외의 음식은 카페인이 안 들었을 거라고 방심을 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이 홈페이지에서는 카페인은 커피 외에도 많다. 그래서 차나 탄산음료, 콜라 같은 거, 초콜릿, 에너지 드링크, 두통약, 뭐 임신 중에 약을 함부로 먹지는 않기 때문에 약으로 어떤 그 카페인 섭취를 하는 경우는 많지는 않겠지만 보통 녹차라든지 콜라 같은 거는 마시기도 하잖아요. 근데 또 초콜릿도 많이 먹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목으로는 진짜 뉴스, 가짜 뉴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카페인은 사람에서 선천성 기형을 일으킬 수 있다. 어, 또 그럴 것 같기도 하죠. 그래서 실제로 동물 실험에서는, 어, 다양한 연구에서 기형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보고되고 있는데 아직 사람 연구에서는 결론을 내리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카페인은 불임을 유발한다. 상당 고용량을 먹을 때는 착상을 방해한다는 보고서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카페인은 유산을 일으킨다. 이게 좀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이천팔 년도에 대규모의 큰 연구 두 개가 발표됐는데 한 연구에서는 유산을 두 배로 증가시킨다. 그리고 또 한 연구는 크게 연관성이 없다. 이렇게 발표를 해버렸기 때문에 아직도 미국 산부인과 학회 쪽에서도 카페인 섭취로 유산을 일으킨다를 이렇게 결론 내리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고용량으로 커피를 마시는 경우, 카페인을 많이 섭취하는 경우에는 분명히 유산을 일으킬 수 있다는 그런 보고서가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임신부는 어떤 카페인이라도 섭취해서는 안 된다. 사실 적당한 수준 괜찮다라고 많이 하고 있죠. 그리고 그 적당한 수준이 논문마다 또는 협회마다 또는 뭐 어떤 기관마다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데서는 이렇게 백오십 밀리그램 이내로 마셔라 하루에, 그리고 어떤 데서는 삼백 밀리그램까지 괜찮다, 뭐 이런 식으로 용량을 다양화하고 있는데요. 그것도 뭐 나라마다 조금씩 또 다르고, 근데 여튼 미국 산부인과 학회에서는 일일 이백 밀리그램 정도를 적당한 권장량으로, 어, 결정했다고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을 했더랬죠. 그리고 이제, 음, 커피 이외에 일반 음료, 우리가 지금 제가 이제 여기 가져온 게 이런 믹스 커피. 보통 우리가 커피를 마신다, 커피를 타서 마신다 라고 한다면 이런 믹스 커피를 종종 마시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믹스 커피들은, 어, 또 이것도 종류마다 좀 카페인 함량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지만 대체로 제가 인터넷 검색이라든지 이 박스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면 대체로 한, 한 포에 오십 밀리그램 플러스 마이너스 십, 그러니까 뭐 한 사십에서 육십 밀리그램 정도가 함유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커피를 마실 때, 어, 그 용량을 잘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뭐 믹스커피 한 잔은 한 사십에서 육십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 그렇지만 이제 커피 외에, 어, 또 물론 여기서도 커피를 한 번 더 얘기하겠지만 커피 같은 경우에는, 음, 끓여 먹는 방법, 즉 내려 먹는다고 하죠, 커피를. 그 내려 먹는 방법에 따라서도 좀 함량이 있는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끓인 커피 팔 온스, 팔 온스라고 하면 아까 제가 커피 한 잔이 오 온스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팔 온스면 조금 큰, 큰 컵을 말하는 것 같아요. 뭐 대략 이런 좀 머그컵 정도 이런 큰 컵을 팔 온스 컵이라고 하는데, 이 팔 온스로 한 컵을 마실 경우에는 구십에서 백육십오, 한 잔에 백 밀리그램이 훌쩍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끓인 디카페인, 이제 요즘은 임산, 임신부들이 카페인이 나쁘다고 하니까 디카페인 또 커피를 먹더라고요. 근데 디카페인 커피라고 해서 전혀 뭐 이렇게 카페인이 없는 건 아니고 아주 소량은 들어있어요. 그리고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는 좀 쓴맛에 진하게 또 조금 이렇게 용량을 이렇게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조금 먹는 거잖아요. 근데 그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에 일 온스에, 그러니까 오 온스가 아니에요. 한 컵이 아까 오 온스라고 했는데 일 온스 작은 컵, 어, 사십에서 육십사, 대충 오십 플러스 마이너스죠. 그리고 라떼 같은 경우 팔 온스, 역시 팔 온스는 큰 컵이라고 했죠. 이렇게 그 큰 컵에는 육십에서 백이십육, 이런 식으로 커피마다 좀 용량이 다르다는 것을 잘 아시고 일괄 한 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정 농도의 경우 구매 장소에서 확인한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음, 스타벅스에 가서 마신다든지 뭐, 뭐 커피베네? 뭐 저는 커피샵을 잘 안 가니까, 그리고 카페베네나 아니면 뭐 탐앤탐스 뭐 이런 데 가서 커피샵에 가서 마실 때 그 커피 한 잔에 얼마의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그 구매하는 곳에서 좀 따져봐야 된다. 임신부들이라면 그렇게 설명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밑에 닥터페퍼, 그 다음에 뭐 콜라, 뭐 다이어트 콜라, 코카콜라 이런 탄산음료에도 카페인이 들어있는데, 닥터페퍼는 삼십칠 한 캔에, 다이어트 콜라는 뭐 백이십사, 그 다음에 코카콜라는 구십이 이런 식으로 함유되어 있다. 그리고 커피 아이스크림도 꽤 많이 들었네요. 어, 녹차 뭐 이런 거 사십 들었고, 홍차 이런 것도 한 사십오, 그 다음에 초콜릿, 초콜릿도 일 온스에 이십육 뭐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두통약에도 꽤 많이 들었네요. 그럼 우리가 이제 음식을 먹을 때 어, 되게 또 젊은 여성들이 커피라든지 초콜릿이라든지 탄산음료 같은 걸 좋아하잖아요. 사실 저희 와이프도 임신 중에 콜라를 상당히 먹었는데 여튼 영향, 우리 애기들에게 영향을 미친 게 아닌가 싶긴 하지만 어쨌든 그때는 콜라 한 잔에 대한 이런 카페인을 저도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여튼 이런, 어, 커피 외의 음료나 음식에도 카페인이 들었다는 것을, 어, 잘 생각하셔서 일일 섭취량 이백 밀리그램이 초과되지 않도록 계산하는 습관을 좀 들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컵을 기준으로 본다면 이렇게 커피잔, 이게 한 잔, 어, 오 온스짜리고 이거는 한 팔 온스, 십 온스. 그래서 머그컵 같은 경우에는 보통 커피 두 컵을 마셨다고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종이컵 같은 경우는 삼 온스짜리도 있고 이렇게 오 온스짜리도 있는데, 제가 이제 커피 그 자판기 커피 잔을 가져오면 이거 보통 우리가, 어, 흔히 보는 종이컵이잖아요. 이게 오 온스짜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거 한 컵이 백오십 밀리리터 커피 한 컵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결론은 임신 중 카페인 섭취에 대한 결론은 이 홈페이지는 뭐라고 하느냐면 적게 먹을수록 더 좋다. 만약 꼭 먹어야 한다면 디카페인 커피를 먹든지 아니면 녹차 한두 잔 정도로 대체하든지 아니면 종이컵 한 컵 정도의 커피로 제한하든지, 그리고 커피 이외의 음식도 어, 좀 주의를 해서 일일 적정 카페인 섭취 이백 밀리그램이 넘지 않도록 꼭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런 게 결론이었습니다. 오늘 일상 속에서 주의해야 할 내용들은 이것으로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어, 커피가 아기 뇌발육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예를 들어 아기 행동장애라든지 아기 정신질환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또 연구 논문들이 또 몇 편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것에 대한 설명을, 어, 삼 편에서 동영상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